이번 시간에는 건강가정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우선 건강가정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고요. 그 다음으로는 건강가정에 대한 <clears throat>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되어지는 담론들, 그 담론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 왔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건강이라는 용어의 보편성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사전적인 의미부터 살펴본다면, 자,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상태를 이야기하나요? 여기서 보면 정신적으로 또는 육체적으로 아무 탈이 없고 튼튼한 상태, 이러한 상태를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사전적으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건강이다라고 한다면 단순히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상태만이 아니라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인 안녕, 이러한 완전한 안녕인 상태를, 완전한 상태를 우리가 <clears throat> 건강하다라고 하는데, 세계보건기구에서 말하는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개인의 한 존재만, 혼자만의 존재가 아니라 다른 사람 또는 어떤 사회체계 여러 있던 그러한 상황들에 있어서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도 건강하지 못할 때에는 건강하지 못하다. 그리고 그 모든 관계 속에서 편안함을 가져야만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이라는 수식어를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개념에는 여러분들 아마 많이 사용하실 건데요. 건강한 문화, 그죠? 어떤 생활 습관이나 또 관습이나 이러한 것들이 있어서 뭔가 순기능을 한다거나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건강한 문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건강한 회사, 그리고 건강한 <clears throat> 학교, 예를 들어서 폭력이라든가 부적응 이러한 것들은 건강한 학교 생활이다라고 볼 수가 없겠죠. 그리고 하나의 도시를 본다면 건강한 도시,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에서는 건강한 사회, 이렇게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말이 우리가 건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개인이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외부의 환경 변화에 대해서 적응력이 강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가정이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외부의 자극이나 어떤 변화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탄력성 있게 대처해 나가는 이런 가정을 우리가 가정이 건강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가정이란 어떠한 가정인가? 자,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보통 건강한 가정이다라고 한다면 서로 협동하고 그리고 인내하고 타협하고, 그죠? 공동체로서의 어떤 유대감을 다져가는 그런 가정. 그리고 또 가족 구성원의 인격을 서로 존중하고 가족 간의 상호작용이 잘 이루어지는 이런 가정, 그죠? 체계로서, 체계라고 한다면 가족 구성원들끼리의 이런 체계도 있지만 부부 체계나 또 그 형제 자매 체계라든지 여러 가지 체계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체계로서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가정, 이런 가정을 우리가 건강한 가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 건강한 가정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이 정말 희망적이다라고, 그죠? 뭔가 처음부터 정해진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정성을 들이고 어떻게 화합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건강한 가정이 될 가능성이 많다, 잠재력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개인적 차원의 노력, 가족 구성원들의 의식적인 노력, 그리고 또 사회적인 차원의 지원. 여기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건강가정사가 되어서 현장에서 일하게 될 때에 하게 되는 지원 사업들, 이러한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기업의 가정 친화적인 사회 문화를 확립하는 것. 자, 이건 아마 여러분들께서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가정 친화적인 이런 부분들을 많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수요일을 어떤 기업에서는 수요일 가정의 날로 정해서 수요일은 연장 근무를 절대 하지 않는다라거나, 아니면은 문화의 날로 정해서 어떤 문화 혜택을 주는 그런 혜택을 준다거나, 이러한 것들이 가정 친화적인 사회 문화를 확립하는 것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국가적인 뒷받침으로서 법, 제도, 행정 이러한 체계를 갖춘 통합적인 가정정책을 수립하는 것, 이러한 것이 우리가 모두가 똑같이 다 서로가 상호작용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가질 수 있도록 해야만 된다. 그러면 우리가 건강한 가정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건강가족적 관점입니다. 가족에 대한 그 연구의 한 방법 중 건강가족적 관점은 1970년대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초점이 전환되게 되었는데 초점이 전환되는 것은 가족이 어떻게 성공하는가에 초점을 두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용어가 여러 가지 용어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건강가정, 그리고 강한 가족, 그리고 균형 잡힌 가족, 기능적인 가족, 탄력적인 가족, 이러한 우리가 보통 아마 탄력성이다라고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성공에 초점을 두었다라는 것은 강하거나 균형이 있거나 기능적이거나 탄력적이거나, 이렇게 탄력적인 가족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아마 탄력성, 고무줄을 당겼다가 놓았을 때 원상태로 돌아가는 회복력, 이러한 것을 우리가 <clears throat> 탄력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이걸 우리가 탄력성이다라고 <clears throat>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위기 상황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원상태로 회복하는 이러한 것을 우리가 탄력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clears throat> 이러한 용어들을 <clears throat> 사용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한국에서는 건전가정 그리고 건강가족 등의 용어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